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순네 번째 월적립 매수 영상입니다. 서대리 월급날인 이십오 일이 다가오면 주식시장이 오른다는 진리가 정말 오랜만에 주춤했던 시월이었습니다. 덕분에 이번 달은 최고점에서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구월 월급날과 비교하면 S&P 오백은 한 달 사이에 일 점 오 퍼센트 더 오른 것을 보면서 가능하면 일찍 매수하고 잊고 지내는 게 역시 가성비 최고의 투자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 일 오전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에서 솔 미국 S&P 오백 삼십오 주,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십육 주를 월적립 매수했습니다. 원래 솔 미국 S&P 오백을 사십사 주 매수하려고 주문 넣어뒀는데 퇴근하고 카톡 거래 내역을 보니 전부 다 체결되지 않고 삼십오 주만 되어 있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계좌에 돈이 좀 남았는데 장 열리면 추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 밤에는 일반 계좌에서 S&P 오백 이티에프인 부 한 주, 배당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 한 주, 애플과 테슬라, 리얼티 인컴을 각각 한 주씩 매수했습니다. 시월 월적립 매수 하루 전날 테슬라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고 이날 하루에만 이십이 퍼센트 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매수해도 되나 라는 생각을 잠깐 했지만 급등 기념으로 시월도 테슬라 한 주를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총 일곱 종목 매수하는데 달러 환율 천삼백구십 원 기준 총 이백사십오만 원 사용했습니다. 천삼백이십 원까지 내려갔던 달러 환율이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천삼백구십 원까지 올라간 덕분에 월적립 매수에 필요한 돈도 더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보니 시월 월급날에 주가는 덜 올랐지만 달러 환율이 확 뛰면서 원화 기준으로는 이번에도 최고가 매수 아니었나 싶습니다. 서대리 월급날인 이십오 일에 가까워지면 주가든 달러 환율이든 어느 하나라도 오르는 신기한 현상이 이번에도 나타났네요. 미국 주식시장이 몇 년간 정말 좋았고 달러 환율도 다시 오르면서 부 한 주 가격이 칠십사만 원을 넘었습니다. 제가 처음 부에 관심 가지고 매수했을 때는 한 주에 사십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비싸진 것을 보면서 기회 될 때마다 열심히 모아야겠다는 다짐도 한 번 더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월적립 매수 내역을 정리하다 보니 습관의 무서움도 제대로 체감했는데요. 삼 년 넘게 에스씨에이치디를 매월 한 주씩 매수했다 보니 삼분의 일로 액면 분할한 사실을 잊고 시월에도 한 주만 매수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잊지 않고 에스씨에이치디 월적립 매수 수량도 늘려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서대리 일반 계좌와 ISA 종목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기준 서대리 일반계좌와 ISA 총자산은 삼억 오천사백육십팔만 원으로 구월보다 천사백육십구만 원 늘었습니다. 주식시장과 달러 환율 모두 좋았던 덕분에 계좌 총자산 최고 기록을 한 번 더 돌파했는데요. 올해 시월까지 열 번의 결산을 하면서 일월과 팔월 빼고 총 여덟 번 총자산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던 만큼 시장에 남아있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 십이월을 떠올려보면 이천이십사 년 상승 전망이 더 많긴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하락 이후 단기간에 너무 빨리 올랐고 그 중에서 빅테크와 반도체 중심으로만 오르면서 조정 이야기도 꾸준히 나왔습니다. 주변에 저와 함께 etf 모아가는 분들 중 올해 초에 시장을 떠난 분들도 계셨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현금을 들고 들어올 타이밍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장을 떠나면 다시 들어올 타이밍 잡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만약 의도대로 시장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들어오고 생각과 다르게 시장이 상승하면 곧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매수를 주저하게 됩니다. 계좌를 전부 현금화한 분이라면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일부 작용할 겁니다. 저도 오래전에 이런 경험과 감정들을 모두 겪어봤고 무엇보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타이밍을 매번 맞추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는 만큼 꾸준히 모아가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 기준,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투자 방법인데 수익률은 절대 평범하지 않기 때문이죠. 투자 시점이 언제인지에 따라 단기적으로 성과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투자 기간이 늘어날수록 수익률이 마이너스 될 확률은 영 퍼센트로 수렴하기 때문에 타이밍보다 타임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타임에 집중하는 방법 중 하나가 현금 흐름 관리입니다. 역대급 하락장을 만나더라도 당장의 현금 흐름 자체에 문제가 없다면 회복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고정생활비는 줄이고 수입은 늘리기 위해 노력하는 이유입니다. 딴 생각하지 않고 시장에 남아 버티기만 했는데 누적 투자 수익은 일억 이천사백구십삼만 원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계좌가 커지니까 수익률이 일 퍼센트만 돼도 그래프 기울기가 가팔라지는데요. 산이 높다면 골도 깊다는 말처럼 언젠간 찾아올 하락도 엄청날 텐데 그때도 이천이십이 년처럼 잘 버틸 수 있게 열심히 원화 채굴과 절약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올해 서대리 누적 수익률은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이십일 점 팔 퍼센트인 S&P 오백과 비슷하고 이십삼 점 사 퍼센트인 나스닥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무난해 보이지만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올해 수익률입니다. 올해는 달러 환율도 칠 점 사 퍼센트나 올랐으니 S&P 오백과 나스닥 수익률에 최소 칠 퍼센트는 더해야 시장만큼 수익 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한국인이라면 올해 수익률 삼십 퍼센트는 기본이었다는 뜻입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 올해 주가 수익률만 봐도 에이스 미국 S&P 오백 삼십 점 사 퍼센트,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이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부와 큐큐큐 주가 수익률과 비교하면 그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올해 서대리 일반계좌 수익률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직 십일월과 십이월이 남았지만 개별 종목인 애플과 테슬라, 삼성전자에서 엄청난 상승이 있지 않는 이상 상황을 뒤집긴 어려워 보입니다. 미국 시장지수 이티에프를 월적립 매수하는 연금저축펀드 이천이십사 년 수익률이 이십구 점 팔 퍼센트인 것을 보면서 일반 계좌도 점점 더 심플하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별 종목 수익률을 보면 테슬라와 리얼티인컴, 삼성전자우 수익률이 시장지수보다 좋지 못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우는 올해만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면서 서대리 계좌 수익률을 제대로 깎아먹었는데요. 미국 주식이었다면 달러 환율 덕분에 조금이라도 방어가 됐을 텐데 이 부분도 아쉽네요. 투자를 하면 할수록 느끼지만 S&P 오백과 나스닥, 에스씨에이치디만 꾸준히 모아가도 저처럼 평범한 직장인에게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천삼백 원 초반까지 내려갔던 달러 환율이 다시 천사백 원 가까이 급등하자 지금 달러 환전해서 미국 주식 사도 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정부에서는 최근 달러 환율을 뉴노멀이라고 이야기했고 천사백오십 원까지 오른다는 전망도 있지만 다시 천삼백 원 초반이나 그 밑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의견도 상당히 많기 때문이죠. 저 역시 미국 주식과 국내 상장 달러 환노출 etf 모아가는 입장에서 최근 달러 환율은 분명 부담됩니다. 일단 똑같은 수량을 월적립 매수하더라도 필요한 돈이 확 늘어나고 만약 달러 환율이 다시 떨어진다면 계좌 총자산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달러 환율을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지금처럼 월적립 매수할 계획입니다. 일단 달러 환율 예측이 주식보다 훨씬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만큼 저의 대응이 효율적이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달러 환율에 대응하려면 월적립 매수가 아니라 계좌 전체나 최소 절반 이상을 환헤지로 바꿔주는 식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월적립 매수하는 금액 자체가 계좌 총자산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만큼 아무리 높은 환율에 매수해도 계좌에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이 금액을 달러 환노출 이티에프로 투자할지 환헤지 이티에프로 투자할지는 일 순위 고민이 아니죠. 거기다가 달러 가치 떨어지는 속도보다 원화 가치 하락폭이 훨씬 빠르고 중장기적으로 이런 흐름이 확 바뀌기도 어려운 만큼 저는 달러 자산을 늘린다는 개념으로 환율 신경 쓰지 않고 꾸준히 모아가는 데 집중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보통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거나 사회 경제적으로 큰 문제가 터지면 달러 환율 오르는 현상이 일반적이다 보니 이 관점에서도 한국인이라면 미국 주식과 달러 자산을 꾸준히 늘리는 게 가성비 좋은 자본주의 생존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대출받을 일이 있으면 원화로 상환기간을 최대한 늘리고 자산은 달러 베이스로 모아가는 방식으로 목표까지 살아남을 계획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